오늘도 이 귀한 시간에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뜨겁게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스바냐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면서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어, 사람은 말 한마디에 기쁨을 얻고 또 때로는 말 한마디에 위로를 받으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가장 듣기 좋은 말, 우리가 살면서 가장 듣기 좋은 말이 무엇일까요? 어, 듣기 좋은 말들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고생이 많았다, 당신은 참 소중한 사람이야, 혹은 힘내 등등 여러 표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이 단어가 빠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랑합니다라는 단어이죠. 가장 흔한 이 한마디, 어, 우리가 이 한마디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많이 듣고 계신가요? 혹은 또 누군가에게 많이 이 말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 한마디로 한번 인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사랑합니다라는 이 한마디, 이 한마디에 마음이 녹곤 합니다.
연인과의 관계, 또 부부와의 관계, 그리고 혹은 가족 간의 관계, 친구, 그리고 우리 친구 간에 이러한 사랑을 주고 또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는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어, 참 듣기 좋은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너무나도 잘 아는 이 말씀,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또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바로 사랑 그 자체이신, 사랑 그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고 계신 것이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굉장히 아름답고 하나님이 우리를 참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사랑의 메시지, 이 소망의 메시지 담긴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스바냐서 삼 장의 말씀들을 보기 이전에 이 짧은 스바냐 총 세 장의 말씀들을 한번 잘 살펴보면은, 앞에 조금만 더 읽어보면은 너무나도 무서운 진노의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백성이었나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그러한 모습을 보였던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지 못했던 그러한 백성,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따르기를 거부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 숭배를 하고 온전히 하나님 믿기를 거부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의 메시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날선 진노가 그 가운데에 임할 것이라고 선포하는 메시지가 이 스바냐서의 말씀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스바냐를 통하여서 그 백성들 가운데 그 백성들을 다 멸할 것이라, 그리고 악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뿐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 믿기를 거부했던 백성들, 예루살렘까지 받을 형벌까지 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서 선포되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 그 날, 큰 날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동물을 막론하고 모든 것을 다 제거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스바냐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사랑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말씀, 모든 것을 진멸하겠노라고 이렇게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일 장에서는 여호와의 큰 날이 빠르게 찾아올 것인데 그 날은 분노의 날이고 환난의 날이고 고통의 날이고 그리고 황폐의 날이라고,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여호와의 날이, 여호와의 정한 그 심판의 날이 올 때에 이 땅의 모든 것을 진멸하겠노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이처럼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이 찾아올 때 심판의 날이 찾아올 것이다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메시지이죠. 그러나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경고에서, 그 심판에서 그치지 않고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남는 자들, 남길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고 돌아올, 하나님을 믿고 다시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의 남는 자들을, 남는 자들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에서도 악을 행하는 자들을 모든 것을 다 진멸할 건데 그 가운데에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 지금까지 그들이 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여호와의 날에 심판받아 마땅하지만 다시금 하나님을 믿고 돌아온다라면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구원을 해주겠다, 구원의 길을 남겨놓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이 스바냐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들을 보면은 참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으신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데리고 나오셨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은 왜 우리를 편하게 두지 않으실까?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 이러한 하나님께 불만을 품었던 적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편하게 두지 않았을까? 하나님 믿고 교회에 나오면 모든 것이 잘 될 줄 알고 알았는데, 마음이 편할 줄 알았는데 교회에 나오니까 더 어려워지고 환경은 나아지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했던 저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모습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처럼 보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데 왜 이렇게 무서운 하나님만 우리에게 보여지는 걸까요? 저는 이 스바냐서의 말씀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마치 아이와 부모의 관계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모가 아이를 바라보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이처럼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시고 엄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잘못을 하면은 부모는 아이를 혼냅니다. 왜 혼내나요? 우리가 아이가 잘못을 한다면은 아이가 올바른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혼내는 것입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동생이랑 싸웠던 적이 있습니다. 왜 기억이 나냐면은 아마 크게 싸웠던 것 같아요. 엄청 크게 싸워서 집에서 쫓겨나 버렸습니다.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문, 엄마가 문을 딱 걸어 잠그고 들어오지 못하게 그 문 앞에서 어, 울면서 문 두드리면서 열어달라고 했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를 혼내는 것은 분명한 잘못을 했고 다시 그 행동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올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 올바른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아이를 바로 잡아주기 위함일 것입니다. 내 아이가 잘못을 하고 있다면, 어긋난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하게 혼을 내서라도 다시 그 잘못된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고 부모의 역할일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아이들을 위해서인 것이죠. 하나뿐인 우리 아이, 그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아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따끔하게 혼도 내고 경고도 하고 엄격하게 대하는 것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른 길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진노하면서 엄격하게 혼을 내고 계시는 것이에요. 요즘 길을 가다 보면은 아이들이 참 못된 행동을 하는 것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어, 어린 아이들인데 교복을 입고 아이들이 담배를 피기도 하고 또 한 문장을 말하는데 그 문장 가운데서 험한 말, 어, 험한 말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는 것을 그냥 지나가다 보면은 듣기도 합니다. 어, 옛날에는 우리 이러한 아이들을 보면은 어, 아이들, 아, 아들처럼 또 딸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부모 같은 마음에 그 아이들을 혼내기도 하고 이렇게 다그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어, 다른 아이들, 우리 내 아이가 아니더라도 다른 아이들에게 그렇게 말을 하곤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 아이들에게 혼내면 오히려 그 아이들이 우리를 해코지 할까 봐 그냥 못 본 척 쓱 지나가기도 하고 그 아이들을 그냥 이제 혼내지 않고 그냥 지나가죠. 내 아이가 아니니까, 그냥 다른 옆집 모르는 사람의 아이니까 굳이 내가 나서서 그 아이들을 혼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진노하고 혼내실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선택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을 여전히 남겨놓으시면서 그들이 구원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시면서 잘못을 꾸짖는 것입니다.
이 잘못 저 잘못을 했어도 그럼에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다시금 돌아온다라면은 너희의 거처를 여전히 남겨둘 것이, 남겨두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스바냐서는 스바냐 삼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바냐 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의 날, 그 심판의 날, 하나님께서는 공의와 정의로 모든 것을 진멸하시고 이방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을 멸절하여서 그 땅에 거리가 텅텅 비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의 진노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그날까지 기다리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교훈을 받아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라면은 형벌을 내리기로 정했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의 집, 너의 거처를 끊어버리지 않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백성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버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고난 가운데 고통 속으로 내몰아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비록 우리의 고난의 끝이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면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더욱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길만이 우리가 살아갈, 살아갈 수 있는 길이고 그 길만이 우리의 거처가 끊어지지 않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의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살 소망의 길을 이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잘못하면은 진노하시고 잘못된 길로 간다 하면은 형벌을 내리셔서라도 올바른 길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엄마 아빠의 진짜 속마음, 그 속마음은 우리 아이들이 잘 모릅니다. 그저 혼나는 것이 너무 두렵고 너무 싫고 아프고 짜증나서 그냥 엄마께 불평하고 툴툴대며 짜증을 낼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쳐나가는 것은 굉장히 긴 시간이 듭니다. 잘못된 자세, 자세를 하나를 교정하기 위해서도 엄청나게 긴 그 시간과 그만한 아픔을 감수해야 될 것입니다. 올바른 자세, 굽은 등을 피기 위해서는 똑바른 자세를 해야 하고, 이 똑바른 자세를 하고 있다 보면은 허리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여러 불편하고 아프고 힘이 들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과 또 고통과 아픔이 동반하곤 합니다.
그냥 손 놓고 내버려 두면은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인간의 죄악된 습관과 또 우리의 인간의 악한 본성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이란 하나님의 법을 만들어줌으로써 하나님을 생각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길로 계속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들어 놓으셨던 것이에요. 율법은 단지 그냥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만 생각하도록 만들어 놓은 안전장치와도 같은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과 우상숭배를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마음으로 채찍을 들어서라도, 채찍질을 해서라도 올바른 길로 돌아오고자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였지만 나에게로 돌아오면 너희의 거처를 남겨두겠다. 우리를 고치시기 위해 우리의 영적으로 무너져 있는, 탈골되어 있는 이 잘못된 습관을 뜯어서라도 고치시기 위해 형벌을 사용하여서라도 고난을 통하여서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 간절한 사랑을 담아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당근만 주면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냥 알아서 우리가 예수의 길을 따라가라고, 그 길을 가라고 우리에게 손 놓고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흔들고 또 붙잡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끌고서라도 밀어 넣어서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교훈과 말씀대로 살라고 계속해서 불편한 요구를 하시면서 우리를 끌고 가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요구는 하나님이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피조물인 우리에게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닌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길 바라는 그 하나의 그 마음 때문에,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면서라도 여호와의 날에 남는 자로, 하나님이 택하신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길 간절히 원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이시기 이전에 사랑 그 자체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루살렘에 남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고 교훈을 따라 살아가는 그 자들에게 스바냐 선지자는 뭐라고 선포하고 있냐면은 스바냐서 삼 장 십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기운 차리고 이제 기뻐해라. 왜냐하면은 십오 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여호와가 우리가 여호와께서 우리가 받을 벌 그리고 우리의 원수를 다 쫓아내 주셨다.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우리 가운데, 내 가운데에 계시니 더 이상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말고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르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라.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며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아까 집에서 쫓겨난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엄마가 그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영영 집에서 쫓아내, 쫓아, 쫓겨났었다면은 아마 어린 그 나이에 밥도 못 먹고 굶어 죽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엉엉 울면서 문을 두드리면서 지쳐가면서 엄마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어, 간구하고 애원해, 애원하자 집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갔죠. 엄마인지 아빠인지는 사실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그냥 이제 그 부모님께서 저희에게 그렇게 다시 하지 말라고 어, 그렇게 혼나고서 마지막에 따뜻하게 안아준 것은 기억이 납니다. 용서해 준 것이죠. 더 이상 그러지 마. 딱 거기서 끝이 난 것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제 너희가 혼난 거 그거 다 끝났으니까 이제 너희는 내 아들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이죠. 더 이상 그 혼난 거로 낙담해하며 기운 없이 어깨가 축 늘어뜨려, 늘어, 늘어, 늘어뜨려 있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이들, 자녀들이 혼나고 자녀들이 혼나면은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아이들이 계속해서 그 평생에 잘못한 그 하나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죄책감으로 어깨도 축 늘어뜨리고 기운도 없이 맹목적으로 살아간다라면은 어느 부모가 그 아이들을, 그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기뻐할까요? 더 이상 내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왜냐? 이렇게 나온 말씀이 오늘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읽었던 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번 더 함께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긋난 것들을 참지 못하시고 혼내고 교정하면서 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찾아왔을지라도 변하지 않는 그 한 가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그들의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사랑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고 아이를 키워보지 못하, 못해, 못해서 직접 밤마다 그 갓난아기의 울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 주변의 친구들이, 어, 주, 친구들은 많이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키우기 시작을 하는데요. 한 번씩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죽겠다고 합니다. 아이 키우는 게 너무나도 힘들어서 죽겠다고 합니다. 옆에서 보는 저도 아, 진짜 힘들어 보이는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아이 한 명을 키우는데 엄청나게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맞나요? 안 키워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 셋 키우는 엄마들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엄마들이, 젊, 젊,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안 낳고 사는 게 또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결혼도 안 하는 마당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너무 힘들고 또 삶의 모든 것이 아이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내 삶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들을 안 낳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제 주변의 사람들 그리고 아이들을 보면은 그 아이를 키우는데 너무나도 힘든 건 분명하지만 그러나 그 아이가 있기 때문에 얻어가는 행복이 더 큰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이가 뭐 특별나서, 아이가 뭐 잘해서 부모가 아이에게 무언가를 바라고 그걸 해낼 때 아이를 이뻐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아이가 하루하루 잘 지내고 잘 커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잘 웃고 잘 울고 그저 그러한 것들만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를 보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얻는 행복이 너무나도 큰다는 것이죠. 육체의 고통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만큼의 행복이 아이에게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존재 그 한 존재만으로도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재롱을 잘 부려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쁜 짓, 하나님 앞에서 이쁜 짓을 해서가 아니라 뭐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기쁘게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는 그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그냥 해맑게 하나님 앞에서 웃기도 하고 또 울기도 하는 그 존재 자체만을 가지고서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기뻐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긋난 길로 갈, 어긋난 길로 갈 때 참지 않으시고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셔서 우리에게 여전히 그 하나님의 동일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기쁨을 얻길 원하시는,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밖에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내 안에서 거하면서 내 안에 계시면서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즐거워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본성이고 하나님의 참 성품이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가 어긋난 행동, 죄의 행동을 한다면은 결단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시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거부하십니다. 그냥 그렇게 두어서 우리가 죄의 길, 지옥의 문으로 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온 세상을 멸하실 그 심판 가운데에서 신실한 백성, 돌아올 백성, 남은 자들을 계속해서 남겨두시면서 그들이 구원과 회복에 참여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날, 그날에 남는 자, 자신의 죄를 직시하고 내가 잘못된 습관과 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그 사실을 깨달아 알고 다시 여호와 앞에 나와 회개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거처를 여전히 남겨두십니다. 그리고 그 남겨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참 기쁨을 누리시고 이제 우리에게 그 구원에 함께 참여하도록, 그 즐거움에 함께 참여하도록 우리에게 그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더 이상 죄로 인해서 우리의 어깨를 늘어뜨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운을 내서 시온아 노래할지어다, 예루살렘아 기뻐할지어다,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라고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를 통해서 더할 나위 없이 큰 기쁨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그 십자가 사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 그 믿음을, 그 사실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그 심판의 날에 형벌받는 그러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남는 자로, 하나님의 남은 자로 그 영광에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그 하나님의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사랑하시고 즐거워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을 잊지 말며 그 하나님께 경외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아까 불렀던 찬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 찬양 드리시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